엄마, 뭐 해?
엄마 뭐해? 지금 바빠? 편의점 가서 기프트카드 네 장만 구입해줘.
어, 얘는 산지가 얼마나 됐다고 휴대폰을 잃어버렸대?
친한 선배가 행사 때문에 구글 기프트카드가 필요하대.
기프트카드?
근데 지금 폰 없어서 엄마한테 부탁하는 거야. 돈은 이따가 보내줄게.
엄마 설마 저걸 믿어? 말이 안 되잖아. 저거 내 말투도 아닌데. 당연히 확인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바로 사러 나갈 거 아니지? 뭐 하는 거야? 안 돼! 아, 보이스피싱 꿈! 와, 내가 엄마한테 알려줘야겠구나. 보이스피싱 예방법. 무조건 전화해서 확인해본다. 인터넷에 개인정보를 게시하지 않는다. 서로만 알 것 같은 비밀 질문을 한다. 오케이. 엄마 들어봐. 요즘 막 자녀가 핸드폰을 잃어버렸다. 근데 지금 급하게 돈을 이체하거나 어떤 뭐 선배한테 기프트 카드를 보내야 한다, 문화상품권을 보내야 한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엄마한테 그 결제를 대신 해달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대. 근데 나는 핸드폰을 잃어버리고, 엄마 알겠지? 일단 내가 만약에 핸드폰을 잃어버려서 엄마한테 뭔가 돈을 이체해달라거나 뭔가를 사달라고 요구하면 일단 전화를 할 건데, 만약에 문자를 하거나 카카오톡 보내게 되면 엄마 결혼기념일 언젠지를 꼭 물어봐야 돼. 그래서 넌 어떻게 할 거야?
메신저 피싱이란 문자나 카카오톡 등의 메신저를 통해 지인을 사칭하여 자금 이체를 요구하거나 개인정보를 부정하게 얻으려는 시도를 의미합니다. 휴대폰 고장 또는 분실 등의 이유를 들어 통화를 회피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뿐만 아니라 온라인 소액결제, 상품권 대리구매 등 형태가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지인의 말투가 평소와 다르거나 특히 직접 통화가 어렵다고 할 때 메신저 피싱을 의심하셔야 합니다. 반드시 통화를 통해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가족끼리만 알 수 있는 확인 질문이나 암호를 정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메신저 피싱으로 인한 피해가 발생할 경우 즉시 경찰서나 한국인터넷진흥원 일일팔 상담센터로 전화해 주십시오. 또한 피해를 당한 후 삼십 분 이내에 금융기관 콜센터에 전화하면 지급 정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보이스피싱 신고 전화는 일삼삼이, 피해 예방에 동참해 주세요.
대표적인 보이스피싱 사례에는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먼저 기관 사칭형은 검사, 경찰을 사칭하면서 어려운 법률 용어를 남발하는 것입니다.
아, 뭐라는 거야.
대포 통장이 발급됐다.
졸려 죽겠는데.
금융정보 유출이 우려된다.
아, 보이스피싱을 아직도 당하는 사람이 있어?
현금을 인출해서 공공기관에 전달하거나 계좌이체를 해라.
저걸 왜 당해?
이런 유형입니다.
멍청한 사람만 당하는 거 아니야?
다음으로 대출 사기형은 기존 대출을 상환하거나
야, 뭐냐? 수업 안 들어?
이거 진짜 남일 아니다.
지급미 대출 상환하는
나 이런 꿈도 꿨었다 말하지 않았어?
응? 배송 정보가 올바르지 않다고? 뭐지? 내가 뭐 시켰더라?
고객님, 땡땡 서비스 만 원이 인출되었습니다.
뭐야? 이게 다 무슨 일이야? 이게 진짜야?
만 원이 인출되었습니다.
아, 내 돈!
아, 보이스피싱 꿈! 놀랐네. 진짜 나같이 젊은 사람도 속겠는데? 야, 너도? 요즘 진짜 금융에서 잘 확인해야 된다니까.
말로 상품을 섞는 유형입니다.
내가 얘기해줬나? 요즘 핸드폰으로 알 수 없는 링크 오는 거 차단할 수도 있더라.
마지막으로 메신저 피싱은 자녀나 지인을 사칭해서 메신저 송금이나 상품권 구매를 요구하는 유형입니다. 엄마, 핸드폰이 고장나서 컴퓨터로 접속, 접속했다.
쟤네도 잔다. 너 어떻게 할래?
친한 선배가 필요하다는데 기프트카드 좀 구매해달라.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거죠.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넌 어떻게 할 거야?
스미싱이란 악성 링크가 포함된 문자를 전송해 금융정보 등을 탈취하는 해킹으로 지인, 택배, 공공기관, 정부 등을 사칭해 소비자의 관심을 유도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스미싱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출처가 확인되지 않은 링크를 클릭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스마트폰 보안 설정 강화를 통해 악성 어플 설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소액결제 차단 또는 결제 한도 제한을 통해 피해 금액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스미싱 피해를 입은 경우 악성 앱 설치 파일을 확인해 삭제해 주십시오. 이동통신사에 요청해 모바일 결제 취소 처리도 가능합니다. 금융정보 유출 가능성이 있으므로 기존 공인인증서를 폐기하고 다시 발급받아 주십시오. 보이스피싱 신고 전화는 일삼삼이, 피해 예방에 동참해 주세요. 야, 오늘 급식 너무 별로지 않았냐?
하씨, 이번엔 진짜겠지? 택배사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해봐야겠다. 오늘 꿈 진짜 이상하다. 어휴, 소름 돋아. 쟤한테도 말해주는 게 좋겠지? 근데 학생도 당할 일이 있으려나? 돈도 없는데. 아싸, 초밥 왔다.
엥? 초밥 먹어? 내 거는?
엥, 뭔 솔? 내가 아까 초밥 시켜 먹는댔는데 네가 아무 말도 안 했잖아.
언니가 언제? 언니는 항상 이런 식이더라.
진짜 짜증나. 지만 맨날 맛있는 거 먹고. 누군 초밥 먹을 줄 모르나? 응? 뭐지? 누구지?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대구지방검찰청 최수상 검사입니다. 김동생 씨 맞으시죠?
네, 김동생 맞는데요. 검찰이요? 무슨 일이시죠?
다른 사람에게 통장을 사고 판 사실이 있으십니까?
아, 아니요?
김동생 씨께서 수사에 협조하셔야 합니다. 우선 저희 협력업체에 직접 이체를 하셔야 합니다. 합법적으로 결제가 되는지 확인 후에 즉시 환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어떻게 하면 되죠?
전화를 끊지 마시고 은행 계좌 전액을 저희 협력업체 계좌에 이체해 주시길 바랍니다.
헐, 진짠가? 아, 어떡하지? 언니한테 말해볼까? 아니야, 그냥 에이티엠에서 송금부터 해야겠다.
야, 뭐야, 어디 가냐?
딸, 엄마 왔다. 동생이는?
몰라, 아까 나가더니 안 들어오네? 엄마, 나 편의점 좀 갔다 올게.
돈이 왜 안 들어오지?
엥? 쟤 왜 저기 있어?
야, 너 거기서 뭐해?
언니, 아까 검사한테 전화가 왔거든? 근데 내 통장에 무슨 문제가 생겼다는 거야.
와, 이거 또 꿈인가? 말도 안 돼. 아, 내가 진작에 말해줬어야 했는데.
일단 일일이에 신고부터 하자. 아, 내가 보이스피싱에 대해 미리 말해줄걸. 삼십 분 이내에 신고했으면 돈 다 돌려받을 수 있었을 텐데. 그래도 일단 다른 피해 없게 신고하자. 그래서 넌 어떻게 할 거야?
검찰 사칭 보이스피싱이란 본인을 검찰이라 소개하며 현금이나 계좌이체를 요구하는 유형의 보이스피싱입니다. 어려운 법률 용어와 위조 서류 등을 통해 의심 없이 검찰이라 생각하도록 유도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검찰은 어떠한 경우에도 개인 번호로 연락해 현금 인출 및 계좌이체를 요구하지 않으며 메신저를 통해 서류를 전송하지 않습니다. 검찰이라고 신분을 밝히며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오는 경우 일단 보이스피싱으로 의심하십시오. 인권감독관 산하 찐센터를 통해 검찰 사칭 및 위조 서류를 판별할 수 있습니다. 해당 유형의 보이스피싱 피해를 입었다면 신속히 경찰에 신고해 주십시오. 금융회사 및 금융감독원 콜센터를 통해 지급정지 요청 및 피해구제 신청을 접수할 수 있습니다. 보이스피싱 신고 전화는 일삼삼이. 피해 예방에 동참해 주세요.